야고보서 삼 장 일 절에서 십팔 절 말씀. 성도의 말과 지혜.
내 형제들아, 너희는 선생된 우리가 더 큰 심판을 받을 줄 알고 선생이 많이 되지 말라. 우리가 다 실수가 많으니 만일 말에 실수가 없는 자라면 곧 온전한 사람이라. 능히 온 몸도 굴레 씌우리라. 우리가 말들의 입에 재갈 물리는 것은 우리에게 순종하게 하려고 그 온 몸을 제어하는 것이라. 또 배를 보라. 그렇게 크고 광풍에 밀려가는 것들을 지극히 작은 키로서 사공의 뜻대로 운행하나니 이와 같이 혀도 작은 지체로 돼 큰 것을 자랑하도다. 보라, 얼마나 작은 불이 얼마나 많은 나무를 태우는가. 혀는 곧 불이요 불의의 세계라. 혀는 우리 지체 중에서 온몸을 더럽히고 삶의 수레바퀴를 불사르나니 그 사르는 것이 지옥불에서 나느니라. 여러 종류의 짐승과 새와 벌레와 바다의 생물은 다 사람이 길들일 수 있고 길들여 왔거니와 혀는 능히 길들일 사람이 없나니 쉬지 아니하는 악이요 죽이는 독이 가득한 것이라. 이것으로 우리가 주 아버지를 찬송하고 또 이것으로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을 받은 사람을 저주하나니 한 입에서 찬송과 저주가 나오는도다. 내 형제들아, 이것이 마땅하지 아니하니라. 샘이 한 구멍으로 어찌 단물과 쓴물을 내겠느냐? 내 형제들아, 어찌 무화과 나무가 감람 열매를, 포도나무가 무화과를 맺겠느냐? 이와 같이 짠물이 단물을 내지 못하느니라. 너희 중에 지혜와 총명이 있는 자가 누구냐? 그는 선행으로 말미암아 지혜의 온유함으로 그 행함을 보일지니라. 그러나 너희 마음속에 독한 시기와 다툼이 있으면 자랑하지 말라. 진리를 거슬러 거짓말하지 말라. 이러한 지혜는 위로부터 내려온 것이 아니요 땅 위의 것이요 정욕의 것이요 귀신의 것이니 시기와 다툼이 있는 곳에는 혼란과 모든 악한 일이 있음이라. 오직 위로부터 난 지혜는 첫째 성결하고 다음에 화평하고 관용하고 양순하며 긍휼과 선한 열매가 가득하고 편견과 거짓이 없나니 화평하게 하는 자들은 화평으로 심어 의의 열매를 거두느니라.
일 절에서 십이 절, 말에 실수가 없도록 하라. 초대교회에도 성도들 간에 분쟁과 다툼이 있었습니다. 야고보는 이러한 갈등과 분쟁의 원인을 성숙하지 못한 신앙에서 찾았습니다. 그래서 영적 성숙에 필요한 것을 가르쳐주는데 그중 하나가 말의 사용입니다. 말은 사람의 인격을 반영하며 영적인 상태까지도 드러냅니다. 우리의 입술은 하나님을 찬양하기도 하지만 스스로를 더럽히고 남에게 상처를 입히는 저주의 말을 내뱉기도 하는 양면성을 갖고 있습니다. 그러기에 야고보서는 말의 사용을 주의하며 돌아볼 것을 권면합니다. 우리의 모습은 어떠합니까? 그리스도인은 아름다운 말과 행동으로 예수님을 증거하고 화평을 전하는 사람입니다. 하늘과 땅을 이어주는 축복의 통로가 되는 것이 그리스도인의 삶의 모습인 것입니다. 우리의 입술에서 사랑의 말, 위로와 용기의 말, 격려와 칭찬의 말이 가득해지기를 바랍니다. 십삼 절에서 십팔 절, 위로부터 난 지혜. 야고보는 위에, 위로부터 난 지혜와 땅으로부터 난 지혜를 비교합니다. 교회 내의 독한 시기와 다툼으로 혼란한 악한 일을 불러오는 무리들이 있었으며 이들의 지혜는 땅 위의 것, 정욕의 것, 귀신의 것이라고 비판합니다. 그리고 오늘 하나님께서는 주신 지혜는 선한 것이라고 주장합니다. 위로부터의 지혜는 성결, 화평, 관용, 양손, 긍휼, 선한 열매를 맺는 특징이 있습니다. 그 지혜가 있는 곳에는 공동체의 화목을 불러줍니다. 인간이 스스로를 지혜롭다고 여길지라도 하나님이 주신 지혜와 마음이 없이는 선한 것으로 나타나지 못합니다. 오히려 그것은 다툼과 시기, 분쟁과 죄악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하늘의 지혜를 구해야 합니다. 우리의 삶과 행실이 선한 열매를 맺을 수 있게 해달라고 성령님께 간구하며 말씀을 의지하며 따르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사랑의 하나님, 우리의 삶을 인도하시고 축복하시는 은혜를 찬양합니다. 오늘도 우리의 말이 다른 사람을 살리고 사랑하며 위로하며 용기를 주며 격려하고 칭찬의 말이었는지 아니면 다른 사람을 낙심케 하고 실망시키는 말이었는지 돌아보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힘과 능력이 아니라 오직 위로부터 오는 지혜를 얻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성결의 입술, 화평의 입술, 관용의 언어, 양순의 언어, 긍휼의 언어, 선한 열매를 맺는 언어를 쓰게 하여 주시옵시고 오직 하늘의 지혜로서 또 성령님의 지혜로서 그 능력으로 말씀을 의지하며 따르며 우리의 삶과 행실이 선한 열매를 맺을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역사하실 것을 믿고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